1914년 1차 세계대전 당시 기관총과 철조망으로 인해 전투는 참호전 양상으로 이어진다. 적의 방어선을 뚫을 방법을 고심하던 영국군은 트랙터에서 영감을 받아 최초의 전차를 개발한다. 이후 100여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전차는 전쟁의 양상을 바꿔놓았는데, 지상전의 주역으로 알려진 전차는 어떤 활약을 펼쳤는지 알아본다.
전쟁 없는 세상을 꿈꾸기에 전쟁을 연구합니다. 안녕하세요. 뉴스멘터리 전쟁과 사람 허준입니다.
안녕하세요. 강리원입니다.
지상전의 왕자라고 불리우는 무기체계가 있습니다. 전장을 종횡무진 누비면서 적들을 유린하는 엄청난 화력도 보여주고 있죠. 바로 탱크입니다.
네, 오늘은 이 탱크, 전차에 대한 얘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방종관 연구원님, 태성호 기자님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전차가 이 최전방에서 적과 직접 교전을 하잖아요. 이 전투와 전쟁의 상징이 아닐까 싶은데요.
근데 저희가 탱크, 전차하면 머릿속에 딱 떠오르는 이미지가 있잖아요. 그런데 탱크란 무엇이냐라고 물어보면 이걸 뭐라고 대답해야 되지? 라는 조금 궁금증이 있어요.
그렇습니다. 예. 아마 두 가지 문장으로 정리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종합예술 작품이다.
오.
예. 왜냐하면은 스포츠도 그렇고 전투도 그렇지만 핵심은 팀워크입니다. 이 전장에서 팀워크를 이제 어떤 기능별로 팀워크를 이야기할 때 통상 뭐 정보, 지휘 통제, 기동, 화력, 방호 이렇게 이제 구분을 합니다. 이것이 바로 팀워크를 잘 맞춰야 전쟁에 이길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전차는 여기에 기동, 그 다음에 화력, 방호 이 요소가 다 아주 균형되게 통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차를 종합예술 작품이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두 번째는 전차는 기동전의 주역입니다. 우리가 전쟁에서 전쟁 수행 방법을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첫째는 이제 소모전입니다. 소모전은 적의 전투력을 직접 파괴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대표적으로 이제 제1차 세계대전이 되겠고, 기동전은 적의 심리를 와해시키는 걸 주 목적으로 합니다. 제2차 세계대전의 뭐 독일군 작전 형태 이런 것들이 되겠죠. 그래서 전차를 항상 이야기할 때 같이 연상해서 기동전의 주역 이렇게 연상시켜 주시면 이해가 빠를 것 같습니다.
뭐 기동전, 전투의 시작이자 기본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렇습니다.
근데 이 전차는 그럼 어떻게 하다가 개발을 하게 됐나요?
전차의 개념에 대해서 생각을 한 사람은 생각보다 아주 오래전에 있었습니다.
그래요?
여러분들도 아시는 레오나르도 다빈치.
레오나르도.
무려 1482년경에 중무장한 육상 전투 차량을 구상을 합니다.
<gasps>
뭐 만들고 실전에 썼다 이런 기록은 전혀 없고요.
네네.
그냥 스케치 정도 하고 설계 개념 정도를 잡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대단하다.
현대적 전차의 시초를 어떻게 볼 것이냐. 바로 오스트리아 군인이자 공학자인 군터 보스틴이 1911년에 수상함, 그러니까 수상 전투함에서 영감을 받아서 개념도 만들고 시제품도 만듭니다.
음.
하지만 군 당국에서 채용을 안 했어요. 왜일까요? 1911년엔 전쟁이 없었습니다.
아.
그 돈 많이 들어가고 다루기 힘든 강철의 이 큰 무기 체계를 우리 군이 왜 운용해야 돼? 라는 생각을 한 거죠.
음. 사실 전차 하면 떠오르는 건 정말 많은 젊은이들을 비참한 죽음으로 몰아넣었던 참호전을 빼놓을 수가 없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통상 제1차 세계대전을 연상하면은 참호, 철조망, 기관총, 그 다음에 이게 무력하게 이렇게 걸어가는 보병의 대열, 그리고 이어서 기관총과 포탄에 그야말로 풀잎 쓰러지듯이 쓰러지는 이제 병사들. 실제로 솜 전투에서 하루 사상자가 10만 명이 발생했습니다. 24시간 동안에. 예. 그러면 당연히 지휘관들은 고민을 하게 됩니다. 이 참호와 철조망과 기관총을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 그 고민의 과정에서 이제 전차라는 무기 체계가 탄생하게 되는 거죠. 처음에 착상한 사람은 영국의 공병 장교였던 스윈턴 중령이었습니다. 전 그 군대에서 이제 병과 중에 공병이라는 병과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은 공병은 아군의 기동을 보장하고 적의 기동을 방해하는 게 공병의 주 목적입니다.
네.
그러니까 당연히 공병 장교들은 야, 이걸 어떻게 극복하지라는 고민을 할 수밖에 없었지 않겠습니까?
네.
그래서 스윈턴 중령이 고민을 하다가 1910년대 초에 상용 트랙터에 이제 무한궤도를 장착해서 농사 짓는 농지라든가 야지를 마음대로 다니는 모습을 보면서 아, 저걸 활용하면 되겠다라는 착안을 하게 된 거죠.
어.
그래서 이제 그 과정에서 최초의 이제 아주 원시적인 전차가 이제 착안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당시에는 이제 이 아이디어를 육군이 좀 채택한 데 소극적이어서 결국은 이제 당시 해군 장관이었던 윈스턴 처칠이 그것을 수용을 해서 육상함 위원회라는 것을 만들어서 이제 개발을 시작합니다. 그래서 명칭을 두 가지로 이제 암호명을 붙이는데 하나는 landship, 하나는 워터 탱크 이렇게 붙입니다. 아마도 landship이라는 용어를 붙인 것은 당시에는 이제 정기선에 장갑을 붙이고 화포를 장착했지 않습니까?
네네.
그래서 그것이 육상으로 이전하면은 탱크와 비슷하다 이런 개념에서 아마 그런 용어를 쓴 것 같고요. 탱크라는 용어는 사실 인도에서 출발했다고 합니다. 그냥 몬순 기후에서 비가 많이 내릴 때 그것을 모아뒀다가 저수지를 만들었는데 그것을 탕카라고 했는데 거기서부터 출발했다는 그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오. 아. 갑자기 궁금한 게 그러면 이 탱크가 가장 절실하게 필요했던 거는 말씀하신 솜 전투 아닙니까?
그렇죠.
투입되나요?
예, 플레우크슬레트 전투에서 영국군이 신비의 신무기인 마크 1 전차를 투입을 하게 되죠. 처음에는 독일군이 전차를 처음 봤을 땐 엄청난 공포에 휩싸였대요. 한 번도 본 적 없는 강철로 된 어마어마한 물건이 굉음을 내면서 저희 쪽으로 오면은 기분이 어떻겠어요?
무섭죠.
예. 그런 물건이었는데, 그리고 그런 이미지인데 실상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총 49대의 전차가 전투에 투입되기 위해 준비가 됐어요. 전차가 전투에 본격적으로 들어가려면 전투 개시선까지 가야 되잖아요. 거기서 이제 전투가 시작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네.
그 49대를 준비해 놨는데 그 49대 중에 전투 개시선에 다다른 게 이 25대.
<laughs> 벌써 많이 날라갔어요?
그렇죠. 24대가 거기까지도 못 가고 가다가 기계 고장, 가다가 뭐가 부족해, 가다가
네. 아.
아.
아이고 뭐가 안 돼. 그래서 결국 25대만 전투 개시선에 다다를 수가 있었습니다.
어.
그렇게 해서 전투가 벌어졌는데 결과는 일단은 굉장히 많은 말이 나와요. 굉장히 긍정적인 이야기와 굉장히 부정적인 이야기가 나옵니다.
아마 영국군은 이렇게 생각한 것 같습니다. 아, 전차를 운용해 보니까 돌파는 되는구나. 그런데 전과 확대 및 추격은 안 되는 겁니다. 아까 제가 기동전이라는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네.
기동전의 진수는 적의 후방으로 깊숙이 들어가는 전과 확대 및 추격의 단계에서 전과가 발생합니다.
아.
돌파보다는. 그런데 기계적인 신뢰성이 보장이 안 되니까 작전 기간이 하루밖에 안 되는 겁니다, 거의.
아.
그러니까 이게 2일, 3일, 5일 뭐 이렇게 작전이 지속이 돼야 되는데 그게 안 되니까 아, 영국군들은 이렇게 생각한 거죠. 돌파에는 효과가 있다. 그런데 전과 확대 및 추격에는 야, 이거 신뢰할 수 없는데 이 정도의 생각으로 사실은 거쳤는데 이것이 결국은 한계였던 것이죠, 사실은 당시에.
그리고 전차가 너무 육중해서 최고 시속도 6km 정도뿐이 안 나옵니다. 6km면은 일반 보병이 걷는 속도 정도가 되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천천히 움직이니까 스트레스를 너무 받은 지휘관이 빨리 가게 하라고, 전차를 빨리빨리 가게 하라고 엔진을 자기 권총으로 쏘는 사람도 있었고요. 그리고 그렇죠.
아, 채찍 치듯이?
그리고 견디다 견디다 못해서 자기 머리에 자기가 쏴서 자살한
어.
아.
지휘관도 있었습니다.
영국군이 솜 전투에서 최초로 전차를 투입하자 다른 나라들도 전차 개발에 박차를 가한다. 독일군은 A7V라는 전차를 실전에 투입하고 영국은 마크 1을 더 발전시킨 마크 4를 배치한다. 마침내 1918년 4월 세계 최초로 전차전이 벌어져 독일군의 전차가 영국군 전차에 피격된다. 1차 세계대전에서 가능성과 한계를 동시에 보인 전차. 이후 지상전의 핵심 전략으로 발전하기 시작한다.
사실 전차가 본격적으로 움직인 건 2차 대전에 독일군이 운용을 하면서였죠.
그렇습니다. 대표적으로 이제 2차 세계대전에서 독일군이 프랑스를 공격할 때 대표적으로 이제 그 사례가 제시가 됩니다.
네.
당시에 이제 작전 경과를 보면은 1940년 5월 10일 날 공격을 개시했는데 프랑스군이 미처 예상하지 못했던 아르덴느 숲을 독일군 10개의 기갑사단이 돌파를 해서 단 2주 만에 영불 해협에 도달합니다. 그렇게 해서 영국과 프랑스 연합군이 완전히 절단되는 거죠.
네.
중간에 허리가 잘리면서 전세가 이미 결정이 됐고 결국은 6주 후에 이제 프랑스가 항복을 하는 거죠. 독일군이 이렇게 승리할 수 있었던 것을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결국은 전차를 활용한 전격전, 다른 표현으로 기동전입니다.
네.
기동전의 군사혁신을 완성했다. 보여줬다. 처음으로. 독일군은 그 전차를 집중적으로 운용했다는 거죠. 10개 사단을 같이 하나의 어떤 큰 세력으로 운용을 했고 독일군은 그것을 운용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를 갖고 있었습니다.
네.
그것이 바로 임무형 지휘라는 거죠.
네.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전차가 돌파를 해서 중심으로 들어가면은 중앙 통제가 안 됩니다, 사실은. 현장에 있는 지휘관들이 그때그때 기회를 포착해서 파고 들어가면서 전과를 극대화시켜야 되는 거죠.
네네.
혼란을 극대화시켜야 적이 정신적으로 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시너지 효과를 일으키면서 결국은 독일군이 전차를 활용한 기동전 성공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니, 그럼 제1차, 2차 세계대전을 거치면서 이 전차는 어떤 방향으로 발전이 되나요?
간단하게 먼저 정리를 하면은 결국은 종류는 단순해지고 전차가 가진 특성 아까 말씀드린 기동력, 화력, 방어력은 계속 증대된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1차 세계대전, 2차 세계대전의 그 기록 영화 같은 데 보면 전차가 굉장히 다양합니다. 뭐 무거울 중자의 중전차, 가운데 중자의 중전차, 가벼울 경자의 경전차, 거기다가 뭐 돌격포도 있고요.
네. 네.
구축전차 뭐 이런 용어도 나옵니다. 사실은 굉장히 다양한 전차가 결국은 1960년도가 들어서면서부터 주력 전차라는 용어로 통일이 됩니다.
오.
그래서 이제 우리의 K1 전차라든가 뭐 M48 이런 것들이 모두 이제 주력 전차로 정착이 되고요. 기동력, 화력, 방어력이 이제 보강되는 걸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기동력은 한 10배 정도 향상되죠. 왜냐하면은 1차 세계대전 때 100마력 정도였는데 지금 엔진은 1500마력입니다. 15배. 예. 그 다음에 도로에서는 70km, 야지에서는 50km. 뭐 속도 한 10배 이상 올라갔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이제 화력 같은 경우도 그 당시에는 일반 화포를 장착하다 보니까 관통력도 굉장히 부족했고, 그런데 지금은 이제 서구 쪽에서는 약 한 120mm, 그 다음에 동구권에서는 약 한 125mm 활강포를 장착하고 있는데, 과거에 비하면 한 적어도 관통력이 한 10배 이상 향상됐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방호력도 마찬가지죠, 사실은. 이제 방호력도 이제 발전 단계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최초에는 전차의 차체를 주물 공장에서 생산했습니다.
어.
근데 이제 그 다음에는 이제 철강 판재를 가지고 용접을 했죠.
어.
그 다음에 용접을 하면서 아, 이거 방호력을 더 높여야 되는데 어떡하지? 고민하다가 이게 간격을 띄워서 가운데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그랬더니 방호력이 좀 높아졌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 공간에다가 특수 합금을 넣으니까 더 높아진 거죠.
어. 어.
그게 이제 복합 장갑이라는 용어가 등장했고, 그 다음에는 또 하나의 이제 발전을 하게 되는데 이 장갑에다가 일종의 그 샌드위치처럼 판넬을 붙여서 이것이 적 대전차 화기와 맞으면 반대 방향으로 이제 폭발력이 작용해서 힘을 상쇄시키는 이걸 반응 장갑이라고 그러고요. 최근에는 아예 대전차 유도미사일이 날라오면 그것을 소형 요격체로 아예 요격하는 이게 이제 능동방어 체계라고 그러는데 이런까지 해서 굉장히 기동력, 화력, 방어력이 굉장히 단계적으로 또 지속적으로 발전해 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어. 연구원님 그냥 갑자기 궁금해서 또 제가 또 궁금한 건 못 참거든요.
네. <laughs>
우리나라가 탱크를 생산하고 운용하는 소프트웨어는 뭐 물론 훈련 정도에 따라 다르겠지만 우리 군은 전 세계 최강의 군인들이라고 저는 인적 소프트웨어는 우리나라 최강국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거를 제외하고 그냥 이 하드웨어적인 걸 봤을 때 우리나라 탱크 잘 만드는 국가죠?
네. 그렇습니다. 그 세계적으로 자기 국산, 진정한 국산 모델의 전차를 가지고 있는 나라는 10나라도 안 됩니다. 17개국도 안 됩니다, 사실은.
어.
그리고 이제 현재 가지고 있는 저희의 K 계열 전차가 당연히 세계 가장 최첨단 성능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도 보면은 사실은 굉장히 극적으로 1970년대 전차 개발을 시작했다는 것 자체는 굉장히 칭찬해 줄 만하고 그런 도전 정신 이런 것들은 우리가 본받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연구원님 선배님들이 이루어낸 성과신 거죠?
당연합니다. 한국 전차의 발전상에 있어서 중요한 변곡점이 세 번이 있습니다.
네.
1975년도, 1988년도, 2008년입니다. 1975년도는 처음으로 한국형 전차를 개발하겠다는 계획을 수립한 해고요. 88년은 한국형 K1 전차가 처음으로 양산을 시작한 해고, 2008년도는 K2 이제 흑표 전차, 순수 국산 전차가 이제 개발이 완료된 해가 되겠습니다.
우리의 주력 전차 수준이 어느 정도에 와 있는 상태예요?
그렇죠.
전 세계적으로 딱 비교를 하면.
흑표 전차는 개발이 완료된 시점이 2008년도지 않습니까?
네.
순수 국산 전차로 당시에 3.5세대 전차가 가지고 있는 모든 성능을 다 가지고 있었습니다.
네. 네.
가장 첨단의 성능을 가지고 있었죠.
네.
대표적으로 보면은 이제 1500마력 디젤 엔진, 뭐 3세대, 3.5세대 전차의 가장 기본적인 사양이고요. 화력 같은 경우도 지금 120mm 그 활강포가 여러 형태가 있는데 55 구경장이라 그래서 가장 포신이 깁니다.
네네.
관통력도 가장 크겠죠. 그런 성능을 가지고 있고 사통 장치에 있어서도 다른 어떤 그 서구권의 첨단 전차보다 훨씬 더 뛰어납니다. 예를 들면 이제 기동간에도 표적을 계속 추적할 수 있는 사격 통제 장치, 그 다음에 이제 통상 전차부대 병사들 복무한 이야기 들어보면 궤도가 벗겨져서 엄청 고생했다 뭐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그죠, 그죠. 예.
궤도의 장력을 주행간에도 조절할 수 있는 장치가 있습니다.
장력이 알아서 조정이 돼요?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전차가 막 기동하면서 사격하다 보면 포구가 아래 위로 많이 흔들립니다.
흔들리죠?
포신이 한 6m 정도 되니까요.
네네.
그 흔들림을 감지해서 정확하게 사격할 수 있는 장치도 있습니다.
우와.
그리고 포탄의 장전이 자동화되어 있기 때문에 전차병이 4명이 아니라 3명으로 줄였죠. 원래 지금 1차 세계대전에 처음 시작할 때 전차병은 뭐 영국은 한 10명이었고 18명, 독일군 18명 이랬는데 지금 3명이 이제 다 하는 겁니다.
18명 뭐 이랬죠.
전 자동화되어 있는 거죠. 방호력도 복합 장갑에다가 거기에다가 반응 장갑까지 보강이 되어 있고요. 또 여러 가지 이제 기동 측면에서도 뭐 4.1m 물속으로 들어갈 수 있다든가 이런 측면에서 상당히 그 방호력이 첨단 기술 다 적용됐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전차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마지막으로 정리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앞에서 제가 말씀드린 기동전은 과거에도 있어 왔고 현재도 있고 앞으로도 그런 기동전의 모습은 계속 구현될 것입니다. 우리 K2 전차가 그런 기동전의 주역임을 확신하고 대한민국 K계열 전차의 계속적인 발전을 위해서 관심과 성원을 당부드립니다.
네, 우리 K2 전차도 미래형 전차로 개량을 착수했다는 소식이 하루빨리 들려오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뭐 다른 건 없습니다. 못하는 거에 채찍질 얼마든지 해주시는 거 고마운 일이죠. 그런데 뭐 우리 군인들 또 우리 뭐 열심히 노력하시는 분들이 잘할 때는 칭찬도 아끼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저는 오늘 연구원님 칭찬에 맞지 않습니다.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조금 더 흥미로운 주제, 재밌는 주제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